불도 나오고 괜찮은데?
엄마 배도 해줄 거야? 뭐 보냈어 얘는?
뭘로 변했는데?
이거 너무 많이 녹았다면서. 근데 딸기 맛이네 이거?
딸기 맛이지?
이거 펼쳐봤더니 어, 에, 묻었어 또.
응. 묻었어?
다시 만들어. 또? 음, 섞여니까 더 예뻐. 맛있. 이렇게 해서 어, 얘는 다 식었다.
다 식었어?
어, 이제 먹어도 되겠다. 핑크콜. 아이고. 묻어가고 내가 한, 이거 좀 먹었어. 뭐야, 흘러다, 흘러, 여기. 아,
장식하는 것보다 네가 먹는 게 더 많은 것 같다, 야.
왜?
계속 먹고 있잖아.
두 개나?
응.
두 개잖아. 와, 엄마 맛있어.
아저씨 뭐 하세요?
안 기름져. 네가 좋아하는 김치도 있잖아.
이거 빼, 얘 빼.
이거 먹어. 김 여기 있잖아.
빼라는가. 빼, 얘. 여기 놔두고 게 얘 빼. 얘 치워.
너 밥 먹지 마.
얘 치워.
너 밥 먹지 마.
아니, 엄마.
엄마 속상해.
얘 안 먹어.
엄마 속상해. 나가, 나가. 밥 먹지 마.
아니, 먹을 거야.
너는 먹을 자격 없어.
아니, 먹을 거니까. 근데,
너 이렇게 짜증낼 거면 가.
아니, 엄마가, 엄마가 이거 했잖아.
김이랑 싸 먹어, 그러면. 기다려. 그만해. 조윤호. 그만해. 너 졸리지?
응. 어, 뭐야. 응. 따로 먹는 게 좋은데.
그러니까 먹어봐.
따로.
무슨 따로?
이거 따로.
아, 식판 말고?
응.
알겠어. 다음에 오랜만에 식판 준 건데 싫어, 식판?
따로.
어?
따로 줘, 따로.
알겠어. 내일부터는 따로 줄게. 조윤호. 조윤호, 일로 와. 밥 안 먹어?
지금 나 목마르거든. 물 안 주고 있잖아. 뭐, 뭐, 뭐. 감히 우리 닭들을 먹은다고? 음. 음, 정신 차려.
아.
음, 화가 화났는데, 왜 안 불도, 왜 안 불도, 야. 음, 음, 음. 다 먹는다, 다 먹어줘. 근데, 음.
뭐야? 안 하고 안 돼. 아, 아, 또, 또 사줘. 나 내가 꺼내줘. 주면 안 돼. 엄마 좋아서. 어. 응, 응.
윤호가 싸서 먹어봐.
엄마 사랑해. 응, 응. 신아, 신아, 짜증, 짜증.
오, 혼자 잘 먹는데. 혼자 잘 싸먹으면서 왜 맨날 엄마한테 싸달래?
엄마, 엄마 이거 밥 없어.
다음 대회상이?
안 되네. 내일 엄마, 와가, 아이, 이거 안 먹어.
알았어. 귤 좋아, 귤? 그러면 그, 그 오뎅 사러 갈까, 그러면? 오뎅 사러 갈까?
그래?
응, 약간 그 동그란 사러 갈까?
어.
<laughs> 동그란 사갈까? 하나 더 할까?
어.
어묵 그냥 싸 먹을래? 그거 살래?
어, 그거.
그거는 지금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. 집에 가서 먹어야 돼.
되게 맛있게 먹는다.
이게 먹고 싶었어.
어.
나 오뎅인 줄 알았는데
그러니까 나도 오뎅인 줄 알았는데.
이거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거 그러니까 아니래.
음,
호떡 가격 아니네. 그 옆, 옆이잖아 이랬거든.
음.
그러니까 여기서 뭐 먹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하얀 거 긴 거. 그래서
아.
야무지게 잘 먹네. 너 이거 오징어인 줄 알았어?
응.
진짜?
거짓말 치지 마. 아빠 알려줬잖아.
<laughs>
오징어 잘 찢어서 만든 거야.
어.
찢어서.
오징어 먹고 싶다고 그러더니 아까 오징어가 결국 먹네?
그게 아니라 이거야.
아, 그거였어?
엄마 이거 먹어봐, 맛있어. 뜨거우니까.
맛있네. 음, 맛있다.
그럼 그만 먹을걸? 안 뜨거? 아, 뜨건데?
야, 밥을 그렇게 먹어, 임마.
어우, 뜨거.
<laughs> 밥을 그렇게 먹어.
다 먹을 거야? 오, 다 먹었어? 안 묻었어.
자를 때 간지럽거든.
나이 움직이지 마. 움직이면 안 돼.
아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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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면 가루를 먹잖아.
응? 어우, 씨, 굴러갔네.
야, 따가운 건 다 해.
어디가 따가운데?
여기 옆에.
여기? 애기 머리 잘라달라는 애기 머리.
빨리.
빨리 하고 있어.
계속 불을 다 먹는다.
네가 계속 움직이면 따가워. 가만히 있으면 안 따가운 거야, 왜? 아, 다 먹었다.
윤호 머리 마음에 들어?
응.